안녕하세요 여러분, 뱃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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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정 입니다. 이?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뱃살요정 유튜브 뱃요.
영상으로는 이 머리가 처음이군요. 제가 투블록으로 머리를 싹 다 쳐버렸습니다. 가발 아니고요. 네, 진짜 가발이 아닙니다. 암튼 뭐 이렇게 머리를 자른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손에 꼽는 이유 중 하나가 이제 가발 편하게 쓰려고. 네, 맞습니다. 저는 코스프레를 접은 게 아닙니다. 물론 육 개월 전을 마지막으로 나는 코스프레를 해본 적이 없지만, 아니 근데 그거는 코로나 때문에.
안녕, 나는 서코 왜 여러가지 행사라고 해.
안녕, 난 코로나야. 아! 이렇게 돼버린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동안 코스프레 안 한다는 핑계로 엄청 먹고 엄청 살찌고 난 자, 그래서 커뮤니티 예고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저는 오늘 어몽어스 코스프레를 할 겁니다. 걔네 얼굴 있어요? 라고 질문을 하실 배지분들을 위해서 오늘 코스프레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오늘 코스프레는 말이죠. 원래 애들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어몽어스에 나오는 크루원들과 임포스터로 나눠진 그 쪼꼬미들, 네, 젤리들이라고 할게요. 젤리 친구들이 안에는 어떻게 돼 있을런지는 난 모르겠는데 얘네가 뭐 눈, 코, 입이 없고 심지어 팔도 없어. 네, 손만 둥둥 떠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코스프레는 나름의 창작의 반창작 그런 코스프레, 아 줄여서 말하면 의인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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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스프레를 <laughs> 할 겁니다. 사람이 아닌 것을 사람처럼 만들어버리는, 그림 그릴 때 많이 쓰는 건데 코스프레 할 때도 많이 쓰입니다. 오늘은 그래서 어몽어스 의인화의 의인화 코스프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러면 의상 소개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실제 게임 내에 존재하는 그 젤리들, 젤리들 따라할 건데 어떤 걸로 의상을 대체하면 좋을까 해서 여러 가지를 찾아보다가 이거를 발견했습니다. 짠! 아니 뭐야 이거 진짜 어몽어스 아니야? 그냥 이러고 걸어가면 이제 미션하는 어몽이들. 자, 이것의 출처는 사실 음?
보라돌이.
제가 텔레토비 반티 사진을 딱 봤는데 밑에가 그냥 어몽어스인 거예요. 그래서 이걸 샀죠. 네, 이걸 빼고 밑에만 입으면 어몽어스. 암튼 의상 소개 끝! 제가 평소에는 의상을 먼저 입은 채로 화장을 하는 편이지만 이번 의상은 특별히 얼굴에 닿지 않게 입는 옷이에요. 화장을 다 하고 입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메이크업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이크업 들어가기 전에 첫 번째로 할 거는 바로 가발망 쓰기. 가발망을 쓰는 대신 머리는 안 묶어도 된다. 그래서 똑딱이 핀으로 뒤에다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러내주고 옆에는 이렇게 실핀을 꽂아줍니다. 위에 남은 부분은 혹시나 벗겨질 수도 있으니까 노란 고무줄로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렌즈를 껴야겠죠? 오늘 할 캐릭터의 메인 테마 색깔, 메인 컬러가 보라색이기 때문에 렌즈도 역시 보라색으로 착용을 해줄 건데요. 평소 같았으면 중국산 코스프레 렌즈를 꼈겠지만 최근에 그거 구매를 못해가지고 일반 렌즈샵에 가가지고 최대한 최대한 발색이 좀 있는 걸로 구매를 해왔어요. 곧 단종이 되는 제품이랍니다. 한국 렌즈샵은 도수 있는 코스프레 렌즈를 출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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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 렌즈가 렌즈미 티어썸 바이올렛 보라색 눈물 렌즈라고 합니다. 이게 렌즈 그래픽이 상당히 뭔가 예뻐가지고 코스프레 하면은 잘 어울리겠다 싶어서 사왔습니다. 보이시나요? 일단 한번 껴보겠습니다. 사륜안 같은데?
万華鏡写輪眼。
반대쪽도 마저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코스프레용으로 대박인데? 근데 왜 단종? 자, 렌즈 다음으로는 제 눈과 눈의 균형을 맞춰줄 균형의 수호자 우리 쌍액님 어디 계시죠? 어머니 감사합니다. 어머니의 도움을 받았으니 열심히 영상을 찍어서 돈을 벌어가지고 효도를 해야겠죠.
뱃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이라면 제가 쌍액하는 거 오조 오억 번은 보셨을 것 같기 때문에 설명은 생략할까 했지만 이 영상으로 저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제가 쌍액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아까 발라놨던 쌍액이 투명해지고 있죠? 조금 더 말린 다음에 여기 잡고 당기고 그러면 이렇게 양쪽이 똑같은 눈이 됩니다. 자, 이제 그 다음으로 피부에 있는 요 녀석들을 다 하나씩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거 스킨은 내가 다 썼나 보네. 스킨만 다른 거 쓰고 로션 다른 거 쓰고 하기에는 성미 안 맞으니까 엄마가 쓰시는 스킨이랑 로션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적당히 화장이 안 뜰 정도로만 스킨을 먹여줍니다. 자, 그 다음 프라이머는 코에 짜가지고 코랑 여기 옆에 부분 메워주고 컨실러로 작업에 들어갑니다. 눈 아래, 코 밑에, 여기 겁나 큰 거, 적당히 큰 거. 어차피 이따가 쿠션 한 다음에 한 번 더 해야 돼서 지금은 겁나 큰 것만 일단 가려줍시다. 그 다음 쿠션으로다가 골고루 펴가지고 덮어줍니다. 특히 이 부분, 여기 그 숨어져 있는 엄청 빨간 부분, 여기가 이렇게 안 하면은 나중에 에 했을 때 이상 이해가 있고 꼼꼼히 해줘야 됩니다. 자, 전체적으로 쿠션을 다다닥 다닥다 두드려줬으면 그 말했던 쿠션질로도 안 가려지는 엄청난 부분들을 재커버해줍니다. 이 차적으로 한 부위는 살살 두드려주면서 뜨는 느낌만 없게끔 해줍니다.
그 무엇이냐, 쉐딩 해야 되죠. 둥글게, 제 얼굴에서도 둥글게. 이제 앞으로 색조 화장을 들어가겠지만 아까도 말했다시피 의인화기 때문에 원본을 참고할 만한 게 없어요. 그냥 정말 마음대로 할 겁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어몽이들은 성별이 없기 때문에 그것도 고려해가지고 제가 생각하는 어몽이들 의인화로 만족스럽게 뽑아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콧대는 세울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색조 메이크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눈썹을 컨실러로 한 번 더 가려주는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요렇게럼 제가 예전에 구매했던 섀도우 팔레트 엄청난 색깔 기억하시나요? 뭔가 순서가 바뀐 것 같은데 엄청난 색깔의 섀도우 팔레트, 여기에 있는 이 보라색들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가발이 약간 진보라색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어서 눈썹도 가발색에 맞춰서 보라색으로 칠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이게 그림을 그려놨으면 모르겠는데 바로 얼굴에 내 맘대로 하는 거라 가지고 한번 망하면은 진짜 큰일 나는 건데, 제가 이제까지 봐왔던 여러 코서분들의 메이크업과 제 메이크업을 기반으로 한 창작 메이크업 보니까 약간 눈썹은 길고 얇아야 좀 이쁘더라고요. 코스프레 할 때 눈썹 모양에 따라 이미지가 많이 바뀌기 때문에 균형을 맞춰주고요. 이제 아이라이너를 먼저 써가지고 기본적인 틀을 잡아줄 건데, 어딨어? 아, 돌리는 건가? 아, 돌리는 거네? 음... 한쪽에다가 만들어보고 결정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눈매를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쌍꺼풀까지 위에 짙게 있는 형태의 그런 눈매를 한번 초안으로 그려봤습니다. 지금은 조금 약간 번진 부분도 있고 한데 초안이니까 이따 여기다가 섀도우 음영이랑 여러가지 들어가면은 여기보다는 그래도 자연스러워질 거예요. 일단은 양쪽 눈에 똑같이 그려야 하기 때문에 그 작업까지 하고 와서 그 새로운 섀도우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약간 만화를 빼다 박은 그런 느낌으로다가 제 얼굴에 그림을 또 그려냈습니다. 어, 일각에서는 이렇게 하는 분들도 물론 계시고 데일리 메이크업에서 살짝 진한 정도의 그런 느낌으로 코스프레 메이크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건 어디까지나 저의 스타일로서 코스어분들은 각자 자기만의 화장 스타일이 다양하게 존재한다는 것을 여러분은 꼭 인지하셔야 됩니다. 저를 욕하셔도 다른 코스어분들은 욕하시면 안 돼요. 자, 아무튼 이렇게 그려졌으니 여기 위에다가 제가 생각하는 어몽어스 보라돌이의 의인화를 완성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평소 쓰는 섀도우 팔레트로 연한 색으로 가상라인 위쪽을 아이라이너를 가려서 빼준다는 느낌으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콧대랑 연결시켜줍니다. 저는 진짜 코스프레 하면서 제일 재밌는 게 얼굴에 진짜 그림을 그리는 것처럼 하기 때문에 제 얼굴이 그림처럼 변하는 게 너무 재미가 있어요. 다음 여기 밑에도 같은 방식으로 풀어줍니다.
너무 한 번에 진한 색을 하면은 오히려 두께가 더 두꺼워지니까 연한 색으로 가리면서 풀어주는 그런 느낌으로 가야 됩니다. 아니다 싶은 부분은 컨실러로 수정을 하면 되니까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근데 이게 좀 아쉬운 건 렌즈가 어쨌든 데일리 렌즈용으로 나온 거라서 좀 더 코스프레 렌즈를 착용했으면은 조화가 잘 이루어졌을 텐데 그게 좀 아쉬워요. 안쪽에는 붉은색을, 그리고 갓상이랑 아이라인 사이에 컨실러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면서 번지는 걸 이렇게 가려주면은 좀 더 이렇게 선명하게 라인이 드러나더라고요. 원래였으면은 여기가 애교살인데 살짝 아래로 처지는 애교살로 눈의 영역을 좀 더 넓히도록 하겠습니다. 애교살 부분에는 펄감 있는 흰색으로 도톰하게, 그다음 평소에 메이크업 하는 부분에 보라색 섀도우를 발라서 얘가 보라색이구나 싶게끔 포인트를 주겠습니다.
맞다! 보라색만 나.
그 다음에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서 가장 얇은 애거든요? 이 속눈썹이? 다 이렇게 진한 애들밖에 없어가지고 그나마 조금 숱이 처진 거? 뭐라 그래야 되지? 덜 빽빽한 거! 어, 덜 빽빽한 거 가지고 붙여가지고 이쪽을 좀 더 자연스럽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코스프레 할 때 어떤 성별이든지 간에 속눈썹을 붙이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 게, 이게 원래는 속눈썹이 이쪽에 있잖아요. 그려버린 라인의 아래에 위치에 있으면은 가짜 눈인 게 많이 티가 난단 말이지. 물론 이거 붙여도 티나겠지만은, 하지만 이걸 붙임으로써 나는 이 눈이 내 눈으로 인식되게끔 하고 싶다라는 메시지를 전달해주는 그런 작업입니다. 그래서 만든 눈 위에다 붙입니다. 이렇게. 이제 아까 칠해놨던 보라색 부분에 바로 밑부분에 치크를 해줍니다. 저는 평소에도 데일리에도 블러셔를 좀 진하게 넣는 편인데 코스프레 할 때는 말할 것도 없죠. 그래야 사진에서 보이기 때문에 코스프레는 사진에 담기는 모습을 일 순위로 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립을 발라줄 건데요. 누드톤의 립을 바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 마음대로 해본 어몽어스 보라돌이 코스프레 화장은 여기서 끝이 났고요. 이제 가발을 착용하고 옷까지 착용하면은 끝은 아니고 소품이 몇 가지 더 있으니까 무엇인지 한번 같이 보시죠.
뱃요.
가발 역시 색깔만 맞춘 기본 컷 가발로 주문을 했고요. 이번 가발은 위그매니아에서 주문을 했습니다. 이거 가발 주문하면서 되게 놀랐던 게 사장님이 이거 가발 손질하면서 길이 이 정도면 괜찮을까요?를 계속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시더라고요. 제가 딱 원하는 스타일일 때 아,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무튼 이거를 써볼게요. 옆에는 구렛나루끼리 맞추고, 얘 숏가발이기 때문에 길이가 그렇게 많이 길지 않습니다. 뒤에만 좀 당겨주고 세팅을 하면 될 것 같아요.
A few moments later.
지금 여러 가지로 시도를 해보고 있는데 어차피 곡을 쓸 거니까 앞머리 조금 약간 애매할지라도 괜찮은 것 같아요. 보라색을 뒤집어 썼다 정도로 느낌이 나게 가발을 세팅했고요. 의상을 입고 나머지 소품들도 딱 해가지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의상! 네, 이거를 입을게요. 옷이 너무 진해가지고 뿌옇게 나오네. 잠깐 카메라 각도를 좀 내려야 할 것 같은데. 아, 잠시만요. 이거 소품 좀 가지러 갔다 오겠습니다.
아, 아, 아. 짠. 고글 쓰고. 오, 자, 그 다음은 확성기예요. 되나 이거? 건전지가 안 들어가서 안 되나? 뭐 아무튼 리포트! 그런 용으로 쓰는, 어, 이것도 색깔이 보라색이네 마침.
뱃요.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어몽어스 인화 코스프레, 비록 영상에는 노출이 잘 안 잡혀가지고 확성기도 이렇게 허여멀건하게 보이는 그런 상태에 이르렀지만 <laughs> 제가 전신샷을 한번 따로 보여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어몽어스 캐릭터 코스프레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안 떨어지겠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똥이 급하면 저를 불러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마무리는 흑약!
뚜루뚜 뚜루뚜루 뚜두뚜두뚜 뚜뚜루뚜루뚜루뚜루뚜 뚜뚜두두두두두두두두 뚜뚜두 뚜두두두 뚜두뚜두뚜 뚜뚜두뚜두두두 뚜뚜뚜루뚜.